안녕하십니까, 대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오전시황 여러분들하고 좀 보겠습니다. 위기전략, 공덕을 쌓고 저축을 하고 실물 금을 모으고 기술적 공부를 하고 건강을 챙깁니다. 한부모 가정 아이들 후원 캠페인 주민센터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현재 1246분 실천하고 있습니다. 다른 쪽에 후원이나 봉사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영상 댓글에 올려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은 제 책 목록 처음 방문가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연습 없는 시장 진입은 죽음뿐이다. 매수 매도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이 필요하고요. 쉴 때와 할 때를 구분하고 추세를 믿고 자기 자신을 확신하고 공덕을 쌓자. 추세는 세 가지가 있죠. 네. 지금 증시는 네, 자기 입맛대로, 그러니까 지표는 전혀 무시하고 자기 입맛대로 움직이는, 뭔가 진짜 세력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주 뭔가 단물을 진짜 쪽쪽 빨아먹는, 아무튼 이 상황들 예의주시하시고요. 한번 크게 크게 부러지면 좀 어려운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다음 금융뉴스의 국제경제 보시면 GDP죠. 예, 2.1로 내려왔고요. 뉴욕 증시 4일 올랐다. 근데 큰 상승폭은 아니다. 그냥 반등의 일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유가 잘 보셔야 되고요. 유가는 곧 물가다. 예, 잘 좀 보시고. 네, 고용지표 떨어지자 기술주는 태도야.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 다리면, 이게 다리거든요. 근데 이제 손가락이 있죠. 그러면 이제 손가락이 지금 뭘 가리켜요? 달을 가리키죠. 그러면 달을 봐야 되는데 <laughs> 달은 안 보고 뭘 본다? 지금 계속 손만 보고 있는 형국이에요. 네, 지표만 보고 이 지표에 따라서 올라간다. 손가락만 보고 올렸다 내렸다. 손가락을 까딱까딱. 예, 웃기는 얘기죠. 근데 원래 고용지표 떨어지면 다 떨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기술주는 뭐에 연동이 되죠? 예, 채권입니다.
특히 국채 10년물 채권에 연동이 돼서 지금 이렇게 있는 거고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만든 주범이 누구다? 연준이에요. 네, 연준이 이걸 해결을 해야 됩니다. 네, 그거 아니면은 앞으로 기술주는 그 다음에 이렇게 왜 제도약을 자꾸 하느냐. 유동성이 그래도 조금이라도 남아 있어서 그렇습니다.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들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독일이 지금 계속 부러지고 있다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면 감세안까지 내놓겠습니다. 역성장. 그 다음에 향후 몇 달간 증시 변동성 클 수도 있다. 예. 이제 폭락으로 가는 변동성은, 네, 상승으로 가는 변동성이 있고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횡보하다가 하락으로 가는 변동성이 있습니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대비를 잘 해야 되는 그 시기지, 막 들어가서 어떤 놈들처럼 뭐 계속 뭐 강세장이다, buy and hold 뭐 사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거에 대한 판단은 각자 알아서 하는 겁니다. 잘 좀 보시고요. 수수료 올린다는데요. 네, 잘 보시고. 자, 해외 증시 보시면, 네, 긴축 우려 완화에, 예, 다우, 민간 고용 둔화에, 예, 뜨거운 고용, 예, 식는다. Bad news가 good news. 예, 이게 정확한 표현입니다. 왜 어떻게 배드 뉴스는 배드죠? 왜 good news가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지만 시장의 세력들은, 네, 올리는 거다. 예, 마지막 끝물 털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민간 고용 둔화에 반색을 하고 있다. 뉴욕 증시. 그러니까 살짝 맛이 간 거죠. 네, 잘 좀 보시고요. 그래서 일단은, 네, 4,500 넘었다니까 한 번씩 확인하시겠고요. 자, 지금 장기 지표는 166.7 상당히 고평가되어 있고요. 네, 그러면 재작년 9월 달과 11월 달에 뭐죠? 이 고점 200인 고점에서 자, 내려왔죠. 그 다음에 작년 9월 30일경에 이제 9월 달이죠. 그때 이제 139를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반등이 들어왔죠. 장기 지표에서. 그 다음에 여기 찍고 반등 고점, 제가 늘 말씀을 드린, 네, 요 반등 고점을 찍고 여기 7월 21일 174죠. 근데 여기는 표시가 좀 잘못된 게 아니라 173 월말에 찍는 거니까 173.3. 그리고 나서 꺾였습니다. 그러면 자, 장기 지표는 지금 아직까지는 반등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형국이다. 맞죠? 166.7. 이번 달 끝나봐야 되고 이제 9, 10, 11월 저는 기대가 됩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상황을 자, 잘 파악을 하시고 잘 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그럼 역사적으로 어땠는데 고점이 생긴 다음에 자, 고점 대비 반, 고점 대비 반, 고점 대비 반. 그러니까 지금 하락 반등 이게 남은 거예요, 다. 예, 여기도 보면 하락 반등 이거 고점 대비 반. 그러면 지금 하락 반등 이거 남은 거죠. 마지막 킬러 C가 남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계속 와리가리 하는데 왜 안 내려가니? 왜 계속 올라가니? 이럴 필요는 없어요. 왜요? 그 흐름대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장기 지표는 지금 하락으로 가고 있고 단기 지표도 마찬가지예요. 현재 중립이에요. 지금 극도의 탐욕에서 지금 이쪽으로 내려오는 중에 있죠. 그거는 이 타임라인으로 보면 됩니다. 예, 고점 찍고 지금 내려왔다 살짝 반등. 그래서 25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죠. 예, 극도의 공포. 그러면 지금 주식 시장만 탐욕이고요. 나머지 이제 시장들은 다 부러져서 있습니다. 예, 여기도 정크본드도 좀 탐욕. 왜냐하면 위험자산 중에 위험자산인 정크본드가 어떻게 됐어요? 그쪽으로 돈이 조금씩 들어오는 상황입니다. 왜요? 유동성이 이제 갈 데가 그런 데밖에 없으니까. 예, 그래서 상당히 지금 안 좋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증시가 어떻게 한다? 계속해서 불씨를 살리고 있다. 그런데 이게 확실히 살아나는 불씨가 아니라 이제는 확실히 꺼지는 불씨다. 그러면 자, 주식시장 보면 중소형주 어제 0.69 시간에 조금 떨어지고요. 자, 이번 달 14%. 예. 그 다음에 은행주 보시면 예, KBWB 내려왔죠. 자, 10% 가까이. 자, KRE 마찬가지죠. 지금 그러면 은행 위기는 계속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반드시 부러지는 현상이 나옵니다. 9월, 10월, 11월 잘 좀 보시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네, 중소형주, 은행주, 그 다음에 파산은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파산 행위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게 피부로 못 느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표, 아까 고용도 그렇고요, 파산도 그렇고, 자, 지표와 증시 중 누가 지금 쌩까고 있느냐, 누가 거짓말을 하느냐, 이게 문제죠. 그러면 여러분의 판단은, 아, 증시가 오르니까 계속해서 나는 강세장 마인드로 투자를 해야 되겠다. 예, 그것도 몇몇 종목에 한해서입니다. 예, 몇몇 종목. 다른 종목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토요일 날 저녁에 600개 종목을 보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잘 판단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고요. 그럼 대형주 애플 자 보겠습니다. 자, 7월 19일 고점 이후로 폭락을 했고 13%. 자, 반등이 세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정확하게 61.8%. 아마 일목균형표 상으로 보면 요거는 제가 볼 때는 구름대 안에서 헤매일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애플을 봐야 되는 거는 그럼 거래량이 많이 들어왔느냐? 평범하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더 갈 거냐 말 거냐는 어디서 결정한다? 여기 갭. 자, 8월 3일과 그 다음에 8월 4일에 요 갭이 있어요. 자, 갭을 보시면 요 갭입니다. 자, 요 갭 구간을 자, 누가 자, 뚫을 것이냐? 과연 뚫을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 매도 세력들의 이 힘과 지금 매수 세력 간에 지금 이제 싸움이 붙은 겁니다. 잘 보시고요. 그래서 자, 앞으로 애플은 158달러, 160달러 부근에서 붕괴 현상이 일어나면 골로 가는 거다. 그래서 하락 반등이냐, 아니면 하락 자, 쌍고냐, 아니면 하락 그 다음에 고점을 넘는 흐름이냐, 그건 지켜봐야죠. 미래 일이니까. 그래서 보시고요. 자, 원달러 환율 지금 월봉을 보시면 네, 이번 달은 살짝 밀리는 지금 양봉이 나왔고요. 자, 주봉을 보셔도 자, 이번 주는 좀 밀렸죠. 네. 그 다음에 일봉을 보면 자, 밀리고 나서 양봉이 하나 생겼습니다. 1323원. 상당히 위험한 구간에 있는 겁니다. 예, 지금 여기 상승 조정, 다시 상승하다 살짝 조정만 준 것 뿐이지 앞으로 이 상황들 잘 좀 체크하시고요. 자, 달러는 제가 강세, 일시적 강세 위험, 추세, 자, 이탈과 다시 지금 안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자, 앞으로 3일 정도 지켜보시고 다시 올라가는지 여부가 되게 중요하고요. 예, 그러면 달러 강세가 더 유지가 된다면 문제, 더 살짝 내려오면 네, 그 조정폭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유로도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유럽 은행 경기, 아까 기사 보셨죠? 네. 자, 역성장하고 있습니다. 어디 가요? 네. 독일. 그러면 앞으로 계속 역성장이 진행이 된다는 얘기는 자, 나락으로 간다는 얘기죠. 독일이 무너지면 유럽이 무너지는 겁니다. 유럽발 금융 재정 위기, 이거로도 증명이 돼요. 환율로도 잘 보시고, 자, 일시적인 반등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유가 잘 보셔요. 자, 유가는 지금 유가 하락에 대한 기저 효과가 있음으로써 물가가 쭉 내려왔죠. CPI. 자, 그러다가 지금 7월달 지금 상승이 있었죠. 6월달 횡보하고, 그러면 요 물가를 반드시 반영을 할 겁니다. 요 상승분에 대해서. 그러면 자, 물가가 내려갈까요? 안 내려갈까요? 안 내려갈 것 같습니다. 잘 판단하셔요. 그러면 어떤 스탠스가 나올지 연준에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준은 주구장창 물가를 물고 늘어지면서 금리 인상을 했는데 그게 아니죠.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금리 인상을 했을 것이다. 그럼 전문가들 얘기로는 재정 수지가 적자이기 때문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네, 그것도 타당한 이유가 되고, 아무튼 지금 유가가 지금 81달러. 만약에 상승 살짝 조정 상승이라면 엄청난 일들이 발생이 될 것이다.
예, 요거 아주 예의주시하시기 바라고요. 자, 이더리움이죠. 자, 이더리움은 제가 예상한 대로 5개월 동안 횡보하다가 살짝 내려온 상황, 어떤 호재로 살짝 올라갔지만 의미가 없다. 유동성 확대와 축소가 똑같았고 지금 여기 버블이 생겼다. 그러면 이 버블이 아직 안 꺼진 거죠. 확실하게. 거기에 지금 개기고 있는 상황이다. 자, 국채 10년물 보시면 네, 어제도 보시면 큰 하락은 없고 그냥 살짝 조정만 있었다. 예. 그래서 앞으로 국채 10년물, 자, 그러면 여기 추세선까지 내려왔다 올라갈지 추세를 이탈할지 상황 잘 좀 보시고요. 자, 누군가 계속 개입을 하면서 사고 있습니다. 여기 아마 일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일본. 네. 자, 그래서 지금 3개월물 보시면 정책금리, 자, 2년물 살짝 내려오고 있고 5년물 마찬가지. 자, 30년물, 자, 이렇죠. 그런데 문제는 뭐다? 예, 금리 차입니다. 이게 계속해서 역전 현상이 지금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금융시장의 위험은 계속 증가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죠. 10년하고 2년, 네, 30년, 5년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얘도 지금 너무 오래 길어요. 네, 이때 역전된 이후로 언제냐면 작년 3월달 이후로 계속 널뛰기 하고 있습니다. 이게 심각한 문제라는 거죠. 뭐가 심각해요? 이게 만약에 앞선 역전들은 되게 기간이 짧았어요. 근데 너무 길어요, 지금. 네, 무슨 얘기죠? 그만큼 상당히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게 터지기 시작하면요, 걷잡을 수 없을 것이다. 이런 게 지표와 주식 간의 관계죠. 예, 잘 보시고, 지금 역전 현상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주식시장은 약 올리고 있죠. 나 잡아봐라 이러면서. 그렇지만 언젠가는 다 부러진다. 그 다음에 high yield junk bond, 자, 일단은 3 바닥 이후에 다시 조정 주다가 다시 양봉이 나오는, 그래서 이쪽 high yield junk 쪽으로도 이제 돈이 들어왔는데 다시 이제 올라갈 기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자, 4 바닥이 될지 앞으로 요 상승 여부가 되게 중요하고, 자, NDQ, SPX, 네, 고점 형성하고 있죠. 이거 남은 겁니다. 마지막 NDQ, DJI 마찬가지죠. NDQ, RUT. 예, 지금 무려 4개월째 여기서 헤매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네, 4개월째죠. 그러면 이거 남아 있는데, 예, 이게 이제 겁나는 거죠, 시장도. 예, 그래서 요거 분명히 반영을 한다. 그래서 대공황급으로 폭락이 이어질 것이고요. 이유는 이런 게 증거죠. IPO 시장이 지금 활성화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예, 돈이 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일부 종목에만 돈이 들어가고. 자, 그러면 러셀 2000입니다. 자, 거래량 안 들어오죠? 네, 확실한 하락 반등이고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상황도 체크하시고, 자, 그러면 변동성 지수인데 얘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중바닥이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까이진 않고 종가상으로. 자, VIX도 보시겠습니다. 자, VIX도 자, 쌍바닥에 다시 내려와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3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죠. 자, 그 다음에 VVIX, 네, 똑같습니다. 쌍바닥, 다중바닥. 밑으로 뚫었네요. 여기까지 내려올 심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숏 포지션들이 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죠? 나중에 분노의 상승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라인으로 보시면 자, 고점 이후에 두 달 이후 폭락하다 다시 반등하죠. 예, 이게 skew 지표입니다. 근데 그전에도 그랬어요. 고점 두 달 이후에 폭락, 폭락, 반등, 폭락, 반등, 폭락, 반등 이런 식으로 내려옵니다. 지금 이런 좀 위치에 있고요. 그러면 결국엔 이 흐름으로서 쭉 내려간다. skew 지표. 자, QQQ 보시겠습니다. 자, 고점, 저점 되돌림 61.8% 근처, 거래량 안 들어왔습니다. 가짜 상승일 경우가 많고요. 자, 그 다음에 실제 nasdaq 지수 보시면 이렇고요. 자, 그러면 주봉에서 어떻게 돼요? 네, 하락, 반등, 살짝 내려가다 다시 반등. 그러면 이 파동이 지금 진행이 되는 거고요. 제가 말씀드린 자, 성골 반전 여기 생겼죠? 그래서 지금 여기 음봉 근처까지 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월봉을 잠깐 좀 보시면, 자, 캔들에 머리가 보이죠? 꼬리가 길게 보이고, 이걸 뭐라고 그러죠? 네, 교수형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양봉의 몸통 안에 들어가 있어요. 하라미라고 합니다. 두 개가 동시에 떴어요. 상당히 위험한 캔들입니다. 예. 자, 이번 달 끝나고, 자, 9월 달부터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행잉맨, 이 반등에 대해서 뭐가 생겼죠? 하라미와 행잉맨이 동시에 떴습니다. 교수형과 하라미, 잉태형. 예, 그러면 이렇게 겹치게 되면 변동성은 위로든 아래든 여기서의 변동성은 아래로 될 가능성이 높고 상당히 주의하자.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파동으로 보면 A파, B파, 그 다음에 킬러 C가 작동될 것으로 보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보면 반도체 지수는 이 음봉 8월 24일 날, 자, 하나, 둘, 셋, 넷, 이 음봉을 못 넘고 있죠. 이걸 뭐라고요? Falling 3 method, 하락 3법. 예, 거래량 안 들어왔고, 그러면 반도체 지수가 하락을 유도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실제 반도체 지수 월봉을 보시면 얘도 <clears throat> 두 개 쌍대, 어때요? 네, 지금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지금 닷컴 버블 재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흐름 잘 보시고요. 자, S&P 500입니다. <clears throat> 자, S&P 500도 지금 하락 반등이죠. 거래량 많이 안 들어왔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락할 때보다 이 반등 줄 때 거래량이 작다는 얘기는, 네, 이쪽에 매수세가 약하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거는 일시적일 가능성이 높고 얘도 head and shoulder 패턴을 그렸습니다. 보실래요? 자, head and shoulder. 자, 그러면 여기에 넥라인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가 이 고점을 못 넘는 한 이 패턴은 계속 진행이 된다. 여기 고점 있죠. 네, 그러면 자, 고점을 넘을 확률은 있긴 있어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죠. Head and shoulder 패턴이 형성이 되기 시작했다. 자, 하락할 확률이 이만큼 내려갈 확률이 대략 4,000선까지 얼마요? 70% 확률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고점을 넘어서 올라갈 확률이 30%. 자, 어떤 쪽이 여러분들은 배팅을 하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70% 확률에 배팅을 한다. 자, S&P 500 head and shoulder 패턴 떴다. 주의하자. 그래서 이 반등은 일시적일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죠. 정확한 팩트 분석입니다. 그 다음에 자, 요거 보세요. 밀린 거 다우지수. 예, 거래량 안 들어왔죠. 결국엔 요 반등은 4거래일 상승을 했지만 뭐다? 페이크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지금 지표와 그 다음에 증시는 서로 다른 길을 가는 것 같지만 그 속내를 봤더니 결국엔 지표 따라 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하시고요. 투자는 뭐에 따라서 자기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합니다. 강세장이 많은 시장입니다. 그렇지만 지표는 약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알람, 광고 시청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십시오.